친구들 안녕. 11월 위령성월을 맞이해서 성직자 묘지에 왔어요.
네, 여기는 성직자 묘지입니다. 1915년 조성된 이 성직자 묘지는 초대 교구장 드망즈 주교를 비롯한 주교들과 사목활동을 하다 순종한 성직자들이 잠들어 계신 곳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Hodie mihi라는 오늘은 내라는 뜻의 글귀가 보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Cras tibi라는 내일은 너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전대사란 죄의 유한한 벌인 담보를 모두 사하는 일을 말합니다. 11월 위령성월에 전대사를 받을 수 있는데, 전대사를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조건은 고해성사, 영성체, 교향의 지향에 따라 바치는 기도, 이 세 조건을 만족시키면 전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세하 주교님은 부임 후 루르드의 성모님께 세 가지를 청원하셨습니다. 주교관과 신학교를 설립하고 주교좌 성당을 증축할 수 있게 해주신다면 주교관을 위해 예정된 대지 안에 가장 좋은 장소에 루르드의 동굴과 유사한 동굴을 짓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굴 밑면에 표기된 1911년은 대구대교구가 설립된 연도이며 1918년은 안 주교께서 교구를 위하여 하느님께 청한 세 가지 소원을 다 이루어진 해를 뜻합니다. 동굴 윗면에 적힌 라틴어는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님께 바친 허원에 의하여라는 뜻입니다.
안녕, 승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